한번 캐는 미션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지금 보이다시피 나무를 캐는 건 곡괭이를 만들려는 거 다 아시겠지만, 네, 미션이 다이아몬드 캐기입니다. 아, 비켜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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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렉이 걸려서.
진짜.
아,
잡소리 그만해.
네, 어쨌든 시작을 했습니다.
아, 아, 아.
네, 오늘은 이렇게 저희 두 명, 아씨! 이게 나대? 이게 나대? 이게 나대? 아니, 하지 마, 진짜.
알겠어, 진짜 안 할게. 아, 진짜!
세상이 죽어! 세상이 죽어! 세상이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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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지 말라고, 진짜 한 번만.
야, 니 이제 까불지 마라.
아, 아.
죽었어.
나, 나 곡괭이, 아니, 나 칼 있다.
세상이 죽었어.
나 칼 있다. 나 칼 있다.
돼지 죽여봐, 대성아.
만들었다. 나 만들었다.
뭐? 칼? 어디? 칼 여기 있어?
아니, 집어넣었어.
뭔가 어딨어? 아, 아.
아, 아.
어딨음? 여기로 와. 처음 시작.
싫거든, 니가 받아. 이거는, 네, 이거 보다시피, 다이아몬드를, 이거 다이아몬드를 저와 재성님의 누, 누가 더 빨리 캐나의 그 미션을 갖고 있거든. 아, 아, 이거 렉이 좀 심한데? 왜 계속 뒤로 가지? 네, 그러니까 좀 그래요. 저가 이겼으면 좋겠죠, 제가 물론. 네, 이게 게임이니까 뭐 저도 상관은 없습니다. 누가 먼저 그걸 캐냐죠.
그러면 더 재밌게 하, 하겠습니다. 네, 빨리 찾은 사람이랑 늦게 찾은 사람 있죠? 늦게 찾은 사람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알죠? 근데 빨리 찾은 사람은 늦게 찾은 사람한테 딱밤 한 대를 넣겠습니다.
에이, 딱 보면 좀 그렇죠.
그건 뭐라 할 건데요? 그건 뭘로 할 건데요?
그냥 뭐 순순하게. 그건 나중에 정하죠.
뭐예요, 이거?
음, 그리고
왜 재성님은 뭐하고 있는가?
먼저 들어가죠.
저 집을 만드실 겁니까? 엉덩이. 와. 내 개가 짖는 소리가 같은데 개는 아닙니다.
닭.
닭, 아, 닭, 아, 아, 오리. 네, 진짜 다이아몬드가 있을까요? 진짜 다이아몬드가 있을까요? 당연하겠죠.
뭔 체력?
무한체력 아닙니다. 아, 진짜 이거 짜증나네. 아, 나 씨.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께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재원?
네, 저는 지금 땅굴로 먼저 들어갔습니다. 아, 아, 누구임?
재원스.
나.
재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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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하지 마.
재원스라고 써있는, 재원스라고 써있는데요.
아, 왜, 아, 왜 계속 내 걸리냐고.
네, 재원스라고.
아, 제가 알 필요가 없죠, 그건.
네, 재성씨는 화난 상태로 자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먼저 이거 만들고,
네, 감옥을 만들어 놓습니까?
일단 먼저 저기 가서 나무 먼저 캐야겠다.
네, 재원스라고 써있, 오!
야, 가.
재성씨입니다.
하지 마, 형아.
아, 비키라고.
아, 잠깐, 잠깐.
내 주합대 쓰면 나 죽는디.
이거 내 조합대요.
네, 나무가 안 내려오는 게 신기하죠?
일단 이거 석, 이거 먼저 횃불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거. 비켜, 비켜, 비켜.
네.
아, 아, 아.
너 올라가, 빨리. 올라가.
알았어.
네, 재원씨는 땅굴 파는 게 멈춰인 것 같습니다.
네, 빨리 다이아몬드를 캐야죠. 이거 뭐죠?
아니, 이거는,
다이아몬드?
일단 횃불을 켜고, 횃불을,
네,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조금만 양해해주세요.
횃불을, 횃불을 들, 횃불.
아, 이거. 야, 너 하는 거 아니잖아.
아, 괜찮아. 말해도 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소개를 늦었죠? <laughs>
뭔 이상한 소리예요.
저 아까 전에 안 했는데요?
네, 저, 네, 재성씨는 내 옆에, 옆에 구, 옆에 구멍을 파서 할 생각인가 봅니다.
전 철을 구할 겁니다. 일단 철을 구해야죠. 그쵸?
그건 먼저 아래 가서 보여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가 아래 뻥입니다.
씨, 뻥까지 마세요.
<laughs>
벌써 그럴 리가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어떤 사람은
장난, 장난기가 너무 심한,
어떤 사람은 보기만 했는데 다이아몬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뭔 소리예요?
아니, 땅굴 파다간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땅굴 파다가 뭐가 있다는 거예요?
아, 저도 모르죠.
뭔 소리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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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죠.
아, 왜, 어디 있는 거지?
어, 횃불이군요.
일단은 횃불 먼저 만들어야 돼요, 이거 횃불을.
네, 남은 장량을 모아서 횃불을 켜야죠, 그쵸?
네, 그리고 이거 횃불 하나 일단 먼저 만들고. 야, 내 거 훔쳐가지 말라고.
아, 미안해. 줄게.
빨리 주라.
알겠어. 아, 이거 왜? 아, 어, 됐다, 됐다.
빨리.
아, 알겠어. 됐다고. 형아.
재성, 재성이, 재성 씨의 체력이 거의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주라.
그죠?
됐다.
네, 하트.
야야.
아, 아. 이게 뭔 일이래?
재성 씨 죽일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
제가 아무리 나빠도 그런 짓은 안 합니다.
그쵸. 재현님이 얼마나 착한데.
그쵸?
저 언제 일른다고 했는데 안 일렀어요.
죄송합니다. 인정했잖아요.
그쵸? 엄청 착하죠, 그 정도.
잊어버린 거겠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짜.
제가 원래 좀 착하잖아요. 응?
그쵸?
근데 아까는 왜
저는 진짜, 저는 진짜 솔직하게 말합니다. 진짜 재현님은 저를, 뭐지? 저를 거의 엄청, 뭐지? 잘 도와주십니다. 그쵸?
석탄이네.
어, 어딥니까?
이게 웬일이래?
아, 나 횃불을 없어서. 횃불이 없어서.
몸이
그래서 뭐요?
네, 역시 나쁜 형이군요.
그쵸? <laughs>
그게 웃깁니까?
아닙니다. 진짜 나쁜 형이긴 하죠.
<laughs> 뭔 소리? 아까부터 착한 형이라고 우기더니만. 근데 아까 왜 죽이셨습니까?
아, 아.
왜 아까 죽이셨습니까?
아, 나.
계속 안 죽었습니다.
이쪽은 앞으로 파고 들어가네. 어떻게 알아? 아이씨, 잘못 골랐어, 하나씨.
네, 죽어보시죠. 네, 계속 봐서.
앞으로 일단 나가야겠다.
왜 누가 먼저 찾는 겁니까?
저 녀석 뭐 하는 거래?
근데 왜 계속 구, 왜 계속 파다가 안 팝니까? 땅을 파야지, 더.
빨리 가라, 빨리. 이런 건 여기 필요가 없다고, 이씨. 맵 잘못 골랐네. 쭉 잘못 골랐어.
횃불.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죠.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옆에를 캐는 게, 옆에를 캐서 가는 게.
네, 이쪽이 더 낫네요.
네, 계속 땅을 파서 죽으세요.
어머.
죄송합니다.
네, 여기 석탄이 좀 많네요. 석탄 꿀이네요. 꿀 석탄. 석탄 밭, 석탄, 석탄 밭이네요, 완전. 소리 좀 키울게요. 네, 이 정도, 아, 아, 가, 가.
네, 잠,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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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갈게. 진짜 흉가가 그래.
내 뒤따라오지 마. 안 그러면 넌 죽는다.
<laughs> 제요.
아, 진짜 나쁜 형이네.
아까부터 착한 형이라고 우기더니만.
에이, 그거는 거짓말.
일단 이걸 돌곡을 지금 아껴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네, 잠시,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올게요. 요거 아니고, 제가, 제가 나가서 들을게요.
띵띠디딘.
나 횃불 좀 줘봐, 어? 제발.
응?
나 횃불 좀 줘.
안 돼. 네가 내가 여기 석탄 있어. 여기 석탄. 네가 캐가.
아, 어디야, 진짜.
이게 뭐임? 동굴이?
응? 왜?
오, 여기 뭐야? 저 뭐야? 아, 아. 아, 아, 씨, 뭐야. 여기 어떻게 올라가?
아, 아.
비켜라. 이쪽으로 가야 되겠니? 아, 여기까지 왔는데. 좀 이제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라. 이게, 아, 빨리 빨리 했, 진행됐으면 좋겠네요.
일단 먼저 재성님이 따라오면 좀 곤란한데.
네, 그러면 죽일 겁니다.
재성님 아직도 동굴에 있습니까?
동굴에서 빠져나가지 못합니까?
빠져나갔는데요?
네?
아, 아, 씨, 여기 또 그 자갈밭인가?
거 위로 올라가세요.
이런.
내 방에 들어오면 나도 뭐 어제 한 대 때린다.
칼 있어 너?
아, 어. 나무칼. 돌칼도.
자,
형아, 나 이거 좀 빌릴게.
뭐?
이거 사탕 됐지?
빌려가라. 빌려.
네, 역시 착한 형이네요.
형아, 어디야? 형아, 어디야? 아, 여기?
네, 역시 착한 형.
가, 가.
아, 갈 거라고.
네, 역시 착한 형이네요.
내 뭐가 착해.
그쵸?
뭐가 착해. 이 정도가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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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어. Oh my god.
죽어라, 죽어라.
야, 야.
죽어라, 죽어라.
싫다, 싫다.
땅 계속 그냥 죽는 거 아시죠? 이 말.
근데 여기서는 뭐 그렇게 벌써 그 정도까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와이 십일 좌표까지도 안 가는데 와이 삼 좌표까지도 안 갔어.
여기는
와이 십일 좌표에 가야지 제일 잘 파지시는 거 아시죠?
왜 계속 땅을 파면 죽는지 제가 알려드리죠. <coughs> 왜냐면
그건 누구나 다 아는 상식입니다. 안 가르쳐줘도 됩니다, 승준씨.
그건 뭔데요?
땅을 파면 죽는다.
그러니까 왜?
아주 잘.
맞아.
아주 잘 죽는다. 네, 죄송합니다.
내가 왜 죽냐면
못 올라오니까 거기서 죽는 거죠. 그죠?
이게 땅이라니?
왜 죽는 거냐면 여기 이 마인, 마인크래프트의 마을은 하늘에 떠있는 마을입니다.
좀 이상한 방식인 것 같은데.
그죠.
진짜 맞습니다.
진짜 맞습니다. 충성! 하나씩 또 자갈이다. 일단은 아, 아. 횃불 밝혀야겠죠? 아, 아, 횃불이 없네. 일단은 여기 있다. 횃불 먼저 밝히겠습니다. 음, 일단은 아, 그냥 빨리 먼저 가죠. 아, 진짜. 아.
네, 이 채널은 이 채널은 선전을 안 하는 채널이어서
재원영아, 나 아이디 보이지? 미안해. 나도 여기서 좀 캘라고.
네,
이씨, 빨리.
아, 알겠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는 아주 큽니까, 작습니까?
나가라, 나가라.
아, 갈게.
아니, 뭐, 한 개, 한 개, 다이아몬드 한 개를 먼저 캐면은, 다이아몬드만 발견하면 이기는 겁니다. 캐야.
그쵸, 그쵸, 그쵸.
캐야죠, 캐야죠.
그쵸.
다이아몬드 한 개라도 캐도 이깁니다. 한 개라도 캐도.
그쵸. 근데 거의 갑옷을 막, 거의 그 다이아몬드
만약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미션은 그 발견한,
발견하는 사람
현재까지 발, 현재까지 발견한 걸로 싸울 겁니다. 네, 전쟁.
됐어? 그러면
지금 한 시간 남았습니다. 아, 오십 분 남았어요. 오십 분.
아, 아니요. 뭐 다이아몬드 먼저 발견하면 다음에.
네, 이, 이 채널은 언제 봐도 재밌을 겁니다.
삽으로 일단 먼저 가죠. 이쪽.
네, 무한 체력입니까? 네, 무한 체력이라고요? 네, 네.
아닌디?
왜 사투리를 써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뭔 소리를. 아이, 족자 숨네. 자갈. 자갈 쪽으로는 가지 말자.
죄송합니다. 여러분한테 한 말은 아니었습니다.
뭐가 계속 죄송, 죄송하다는 거죠?
죄송,
승준씨, 해를 제대로 말했어.
짜증나다고 한 거잖아요. 짜증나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한 말인 줄.
이씨야. 샤샤샤샤샤. 빨리빨리 캐보죠. 철?
빨리빨리 채우면 뭐가 좋습니까?
철 하나 안 나오네.
그쵸?
네.
여기가 장재원이 만든 데는, 장재원님이 만든 데는
나 바로 방금 전에 생성한 것입니다.
생선을 먹으셨다고요?
아니요.
좀 입냄새 나긴 하지만 그래도 맛있습니다. 생선이.
생선은 입냄새가 아니라 구린내입니다.
<laughs>
어떻게?
엄마, 저 다녀왔어요.
저도요.
여기요.
여기요.
어? 지원아.
지연이, 지연이 형아, 우리 방송 중이다.
와우, 까비고!
방송? 방송 중.
야, 조용히 해. 어, 맛있는 거 싸갖고 왔네?
어, 그쵸.
아, 지금 방송 중에 실례됐습니다.
그렇죠.
네, 잠시 후 계속됩니다.
그렇죠?
아이스크림은 뭐가 좋을까? 나는 빠블. 어, 나도 빠블. 내 빠블 한 개를 사왔어. 나도 먹을 건데. 나 와플. 왜? 왜? 뭐? 내가 잘못한 거 있어? 잘못했습니다. 됐지?
재성이는 안 먹니?
먹을 거야.
방, 방송하고 있어. 잠시 후 계속 돌아온다고 했는데 방송 찍고 있다는 거지.
그건 뭐야? 뭐 먹을래? 재원 어딨어?
아이고, 아이스크림 묻었다.
이거
어, 여기다 버려, 여기다. 재성, 재원!
이거 어떻게 하지?
재원! 어디냐고! 이리 와봐!
저기 있는데
잠깐만. 너 뭐 먹을 거야, 아이스크림? 너 어떤 거?
껌도 있다. 쓰레기통이야.
여기 아까, 아까 저기 뭐지?
껌. 응.
응.
비닐봉지 있던 거기다가
털어.
야, 야, 일 탄 끝났어. 일 탄 끝났어. 나 그냥 종료.
어디
녹화 종료.
지원아.